<laughs> 얘들아, 엄마, 엄마 아빠 안녕. 얘들아, 엄마 아빠 보여? <laughs> 멋지게 포즈 한번. <laughs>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
이쪽으로 오세요.
이리 와. 그래, 그래.
왜 옷을 벌,
어, 그래, 엄마. 자, 이쪽으로 가자, 이쪽으로. 아빠, 어, 그래. 엄마 아빠 손 흔들어봐, 얘들아. 엄마 아빠 손 흔들어봐.
하준아, 이리 오세요.
아, 맞아. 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잠깐만. 엄마 뒤로 올까요?
그래, 원빈이 사진, 원빈이 사진.
앞에 있네.
<laughs> 엄마 아빠 앞에 있대요. 그래, 엄마 아빠 앞에 계시죠?
아빠!
<laughs> 귀여워.
네, 앞에 줄 맞아요. 뒤에 줄만 다 살게요.
그럼 창준이가 여긴가 보다.
네, 가운데예요.
엄마 왔어, 엄마 왔어, 엄마 왔어. 어, 아빠.
앞에 가서 엄마 잘 보이게.
뒤로, 뒤로, 뒤에 살게요. 자, 하준이 여기 앞에 하고 여기서 옳지? 자, 자리에.
엄마, 아빠.
준비됐나요? 자, 부모님들 기쁘게 해드리겠다고 의자 타기 연습하던 모습이 생각나는데요. 세손반에서 마지막 아이들 모습을 잘 지켜봐 주세요.
아빠, 아침에 출근할 때
뽀뽀해줘서 고마워.
엄마 품에서 잠이 들 때 잘 자줘서 고마워. 아빠, 엄마 아니에요. 우리가 더 고마워요. 아빠, 아빠, 고마워요. 사랑해서 고마워요. 엄마, 엄마, 고마워요. 사랑해서 고마워요. 힘들 때도 슬플 때도 가족이라서 고마워요. 아빠, 엄마는 나만 보면
우리 예쁜 딸 고마워.
아빠, 엄마 아니에요. 함께라서 고마워요. 아빠, 아빠, 고마워요. 사랑해서 고마워요. 엄마, 엄마, 고마워요. 사랑해서 고마워요.
힘들 때도 슬플 때도 가족이라서 고마워요.
오, 얘들아 너무 예뻐. 너무 멋있어.
잘 보셨나요? 우리 아이들 멋지고 예쁘게 많이 컸네요. 지금도 완벽했지만 이런 모습만 한번 보기 아쉬울 것 같아요. 우리 아이들 자리에 앉을게요. 자, 새로운 친구들 자기 자리에 앉아볼까요?
아니, 거기 앉아야 돼. 여기 앉으면 안 돼.
지금도 완벽했지만 우리 이런 모습 한 번만 보기 아쉬울 것 같아 새숨반에서의 <laughs> 연습 영상을 원카페에 <laughs> 올려드릴 테니 한 번 더 감상해주세요. 네. 다음은 일 년 동안 새숨반에서의 활동을 모두 잘 따라와준 새숨반 친구들에게 수료증서 수료, 수여가 있겠습니다. 수료증서는 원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. 호명하는 친구부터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구태모 앞으로 나와주세요.
태모야, 원장님 앞에. 안녕하십니까. 인사.
수료증서 구태모. 이 어린이는 본 양곡 어린이집에서 일 년 동안 소정의 교육을 받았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함. 이천십구 년 십이월, 아니, 이월 이십이일 금요일 원장 이희오.
자, 태모 두 손으로. 어,
꽃다발 들고 와. 꽃다발 들고 와. 꽃다발 들고 와.
네. <laughs> 태모 가지고 자리로 돌아갈게요.
엄마가 챙겨.
감사합니다. 연습했나요?
아니요, 이건 아이들이 정말 한 겁니다. 네. 가르치지 않았습니다. 네. 자, 다음 김소윤 앞으로 나와주세요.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 소윤이 받아주세요.
감사합니다. 서윤이 가져갈 수 있어요?
네. 인사. 자, 소윤이 자리로 돌아가주세요. 다음 김아현 나와주세요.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 아연이 앞에 보고 인사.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, 아연이. 다음 문유라 나와주세요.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. 앞에 보고 인사. 다음 신믿음 나와주세요.